전 법무부 장관 이제 자택인데요. 사실 자택이라고는 하지만 적어도 제가 알기로는 이제 실거주를 하지는 않은 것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등기는 쳐놨는데 지금은 이제 타워팰리스 살고 있다고 그렇게 들었고요. 이제 거주는 이제 주로 주복에서 다른 데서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제 여기는 사실 뭐 얘기해봐야 뭐 하겠습니까? 너무나 좋은 곳이죠. 그 옆에 아크로비스타 보이시죠? 예전에 저기가 어떤 건물이 있었는지 아시는 분들은 왜 뒤에 삼풍 아파트가 있는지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도 보면은 그 상당히 세대수가 많아요. 어우, 2000세대가 넘어갑니다. 그것도 이 서초구 서초동 이 큰 땅에 아주 메가톤급 대규모 이렇게 공급이 되어 있는데요. 매매가도 뭐 아유 살벌합니다. <laughs> 30억부터 시작이고요. 뭐 88년도에 지어졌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지금 월세 들여가지고 이제 뭐 임차인 들여놓다 그렇게 알고 있고요. 여기는 제가 실제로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예, 저는 아크로비스타만 가봤었고요. 다만 이제 여기가 이제 재건축이 진행되면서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거듭날지는 저도 아주 기대를 갖고 지켜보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현재 대구광역시장 홍준표님 이제 거주는 아니고 이제 등기 쳐놓으신 그런 곳인데요. 그 여기는 이제 본인이 국회의원 시작한 곳이 잠실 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인연이 깊은 것으로 보여요. 본인 말고 또 아드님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도 다 이제 잠실에 등기를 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아시아 선수촌, 이 별명이 뭡니까? 탈잠실 아니겠습니까? 옆에 보면은 뭐 학교도 가깝고 뭐 운동장 가깝고 뭐 이제 탄천 가깝고 아유 뭐 바로 옆이 또 삼성역이죠. 말해봐야 뭐 하겠습니까? 종합운동장역 뭐 9호선, 2호선 지나가고요. 여기도 하도 넓어가지고 뭐 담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제 여기도 보면 1356세대, 어우 아주 엄청 메가단지죠. 여기도 상당히 지어진 지가 오래됐고 매매가는 사실 여기가 제일 높습니다. 여기는 뭐 두 번 얘기해봐야 입만 아픈 곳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시사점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좋은 건 역시 좋은 걸 한번 등기 쳤으면은 안 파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뭐 이제 한동훈 이제 전 법무부 장관 분 같은 경우에는 뭐 1가구 1주택 이용해서 이제 좀 젊은 시절에 많이 좀 옮겨 타시긴 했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딱 서초구 삼풍 아파트 등기치고 난 이후로 계속 거주 아니 다시 등기치고 계속 소유하고 계시고요. 뭐 나경원 이제 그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본인 집 이제 등기 쳐놓으시고 단 한 번도 이사도 안 하고 계속 거주하고 계시고, 저는 그런 거 되게 좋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 그게 일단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한강변이거나 대단지인 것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권성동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대단지거나 한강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옆에 뭐 탄천 흐르고 있고 또 거기는 그게 좋잖아요. 3호선이 되니까 바로 뭐 두 정거장 정도만 가면 바로 대치동입니다. 학군에서 아주 유리한 점을 갖고 있겠죠. 또 이제 업무는 지방에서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등기는 서울에 치신다. 여기 아주 중요한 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이제 보수편 어디에 등기셨을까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진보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